사진 서울메이트 이 방송화면 서울메이트에서 김숙과 산다라박이 거미줄 트래킹 코스에 성공했다. 지난 회에 이어 김숙과 산다라 김숙과 산다라는 에스엔에스 최고의 hot place 마순이 트레킹에 나섰다. 메이트들은 사푸시라는 에스엔에스 대표 인증샷 장소에 도착했다. 뾰족한 바위들 위로 쳐진 거미줄 모양의 줄을 트레킹해야 했다. 가장 먼저 출발한 산다라박은 걷지도 않고 뛰어가는 대담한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다. 타샤와 프랑스 자매도 손쉽게 건넜지만 김숙은 차마 발을 떼지 못했다. 뒤에서 지켜보던 김영철은 김숙을 인도하는 상남자다운 모습을 보였다.